까비. 까비. 가라 제이기. 급했어. 아.
어, 나이스. 어, 좋다. 아, 이거야?
블링 림.
올려. 네.
Good D good D.
아,
우리 리바 좀 더 빡세게 해주자. 슛, 슛, 슛 체크. 까비. 아, 근데 역대급 인원이.
그러니까요, 오늘 되게 많네요.
Good shot. Good 패스. 패스. 점수 몇 이어? 이어서 아니면 아, 이래서 점수판이 있어야 된다니까? 아, 점수판 하나 살까? 아.
아,
Good shot. 아이, 깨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Good shot. 뒤집어 진짜.
잘한다?
농구 보죠?
아니요, 약간 아마추어 농구인데 진짜 잘한대요.
에.
진짜 잘한대요.
에. 받아주고 받아주고 스크린 걸어주고 좀 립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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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가 다시. 아이, 성재야, 너거 아니야 성재야.
귀여워. 그치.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어, 뭐야? 어, 차, 아이고.
오, nice, nice, nice.
아이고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오, nice.
와.
Good shot. 넷둘?
진짜 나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슈. 야.
오, 좋아, 좋아.
오.
오, 나이스. 진짜 잘해.
오.
야, 까비.
오. 아, 으.
어.
멋있다. 아이고.
어.
에이드. 3점?
아,
아.
받아주고, 받아주고.
밑에, 밑에.
어.
그렇지. 어, 날라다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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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나이스.
어. 어.
오. 와! 와!
아, 장난 아닌데.
오.
괜찮아, 괜찮아.
와, 뭐야, 뭐야. 왜 잘하지?
나이스.
오. Nice try, nice try.
아이고야.
주한이 형 들어갈래? 백차가 있어?
오, 뭐야, 뭐야.
야, 오징어 때 백차.
오, 저기 좋아.
<laughs> 아, 이노쌤 아까 슛 진짜 멋있었어요. 저기서.
아,
오, 나이스 슛! 잘한다.
오, 괜찮아, 괜찮아. 공 어디가, 공 어디가. 올려, 올려.
어메?
어, 아유.
어메? 어메?
오, 야, 예찬이 왜 이렇게 잘해?
오. 아니, 예찬이 저런 애가 아닌데?
예찬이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야, 야.
천천히 하나 해봐. 받아주고 스크린 걸어주고 스크린 보고.
아, 예수님.
정우야.
어! 아.
백 빨리 백. 수비 세트하고.
뭐야, 어디가. 오, 나이스.
예찬이 오늘 예배 열심히 들었나 보네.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오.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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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오. 와!
아,
어. 어? 어?
아,
어.
1번 누가 리딩하면 봐야 돼. 보면서 진드지. 그냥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
슛!
아이고. 백코트 빨리!
Nice try, nice try.
백코트 빨리!
양정호 안 들어간다.
괜찮아, 괜찮아.
오? 어?
오!
와! 와, 이거 뭐였어?
무슨 일이야?
아, 예배 열심히 드렸나 본데요.
와!
<laughs>
야, 예찬이 무슨 일이야?
아이, 뭐야 이거.
라스트 1분.
이게 무슨 일이야?
공격 하나! 공격 하나!
아이, 아, 저런 애가 아닌데. 아.
세트하고 공격 세트하고!
왔다. 아, 안 올라가? 아, 그거 안 올라가?
아.
백코트 빨리!
어, 빠르다, 빠르다. 오!
어이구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오!
아, 너 나온 거야?
네.
아, 30초!
30초.
천천히 드리블하다가 세트하고! 세트하고 공격해, 세트하고.
가운데 비워줘.
아이고, 급했다. 백코트 빨리!
아이고야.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오.
힘 더 빠졌다.
Nothing, nothing?
오.
아, 너무 유도 아니야?
Nothing 실패.
그러니까 너무.
아유, 하나가 안 들어가네.
아. 3.
3, 2, 1.
오. 아우.
우리가 졌나? 그럼 빨강 바로 뛰고.
빨리
안 뛴 사람.
뭐 하는 거야?
이거 또 나눠 마셔도 돼요?
아, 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랐네.
이게 안 뛰었잖아.
생각보다 이렇게 안 빡센 느낌. 괜찮아? 혼자 있어도 돼?
재밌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얘 차이 많이 늘었다, 진짜.
많이 늘은 것 같아. 예수님 겨울 오늘 한정이야.
야, 찬아, 너 오늘 예배 열심히 드렸구나. 아니, 웬일이냐?
잤는데?
아, 그니까 아니 계속 잤는데 옆에서.
오늘 안 잤어 지금.
아, 그런가 보다.
야, 쉬는 김에 운동 또 와, 3층 가서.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친이.
이러니까 여친이 자꾸.
쟤한테 안 그러지.
빨리 너가 떠와.
내가 또.